비엔나 여행 삼 일차 하편. 세계 삼 대 오페라 하우스인 빈 오페라 하우스에 왔다. 그런데 여기는 투어를 신청하거나 공연을 예매한 사람만 입장할 수 있대서 기념품샵만 구경하고 돌아왔다. 그리고 미리 예매해둔 빈필하모닉 오케스트라 공연을 보러 빈 음악협회에 왔다. 여기는 월요일마다 공연 좌석이 열리기 때문에 그때 바로 예매하지 않으면 자리 얻기가 어렵다. 우리도 좌석이 없어서 구천 원짜리 입석 공간에서 두 시간 내내 서서 음악을 감상했다. 그렇지만 후회 없는 곳. 정말 아름다운 음악을 완벽한 음향으로 감상할 수 있다. 비유하자면 오일 파스텔처럼 짙고 부드럽게 다가오는 소리가 정말 기분이 좋다. 공연을 보는 동안 몇 번이나 소름이 돋을 정도로 좋았다. 공교롭게도 이곳에서 일주일 전에 이곳으로 이민 온 한국인 분들을 만났다. 공연이 끝나고 잠시 대화하며 비엔나에서의 공연도 추천받고 앞으로의 타지 생활을 서로 따뜻하게 응원했다. 해가 지고 나서는 포토 스팟으로 유명한 알베르티나 미술관 이 층에 가서 오페라 하우스를 배경으로 한 사진을 찍으며 오늘 일정도 마무리했다.